네, 어제는 비가 좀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. 아, 굉장히 화창하네요. 음, 운동 가는 길이에요. 요새 무에타이 다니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무에타이가 쉬었어요. 그 어, 확진자 한 명 나와가지고 다행히 저는 주로 오전에 운동을 다니는데 그 확진 되신 분이 이제 오후라서 저는 딱 따로 뭐 검사할 필요도 없고 뭐 자가격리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동안 방역하고 저 뭐 소독하고 하고 쉬-, 쉬고 그 다음에 이제 오, 오늘 월요일 오늘부터 시작한다고 해서 가는 길입니다. 아, 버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앉았네요. 오늘 운동 끝나고 촬영하려고 가방도 들고 나와서 많이 무거워요. 네, 운동하기 전에 카페인 좀 마시고 운동하려고 좀 더 집중해서 하려고 커피숍에 왔어요. 커피 마시면서 친구 유튜브 보고 있어요. 지금 치앙마이에 있는 친구인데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 아, 유튜브 내에서 제가 치앙마이 자주 가던 곳 나와서 너무 좋더라고요. 네, 여기가 제가 다니는 무에타이 도장입니다. 네, 지금 이전 타임 분들 운동하고 계시네요. 저는 들어가서 준비 운동 좀 하고, 네, 여기가 제가 운동하는 도장이고요. 네, 분 이렇게 생겼습니다. 시설이 되게 좋아요. 매트도 되게, 어, 폭신폭신하고 No sweat, no sweet. 아, 좋은 말이네요. 네, 이게 제 글러브고 제가 쓸, 어, 붕대예요. 어, 일주일 만에 왔더니 되게 좋네요. 저 샌드백이 치고 싶어서 되게 힘들었었어요. 이제 이 클래스가 끝났는데요. 어, 일주일 만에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. 근데 사실 언제나 힘들어요. 언제나 해도. 나이가 아무래도 사십 대 중반이다 보니까 잘 안 되죠. 이제 샌드백, 저 치시는 것처럼 샌드백 좀 몇 번 치다가 운동 끝내, 끝내려고요. 브이로그 찍게요. 이름이 뭐야? 이, 너 이름이 뭐야?
박태일이요.
태일이 몇, 몇 학년이야?
사 학년이요.
사 학년? 오늘 운동 어땠어? 재밌었어? 일주일 만에 하니까 좋았어?
네?
일주일 만에 하니까 좋았어? 알았어. 또 화이팅 하자고. 네. <laughs> 네, 운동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아, 이제 좀 더위가 좀 풀린 것 같죠? 해가 지니까 좀 그렇게 덥지 않네. 좀 시원하네.